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십시오. 자비로우신 하느님께서는 성자의 죽음과 부활로 사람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 자신을 비우시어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죽음에 이르기까지, 십자가 죽음에 이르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이 크신 사랑을 기리며 오늘 아니마또르 청년들이 봉헌하는 이 십자가의 길을 통해 마음속으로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주님께 감사드리고 우리 자신도 죄에서는 죽고 새 생명으로 살아가도록 해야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느님, 저희가 죄에서는 죽고 의롭게 살도록 성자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셨으니 성자의 수난 신비를 묵상하는 신자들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주님을 따라 제 십자가를 인내로이 지고 가는 저희가 성자의 영광이 드러날 때에 기뻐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당신이 걸으신 이 길을 통해 수난과 죽음을 넘어선 부활의 신비를 얻어 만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제1처 예수님께서 사형 선고 받으심을 묵상합시다. 제2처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심을 묵상합시다. 제3처 예수님께서 기력이 떨어져 넘어지심을 묵상합시다.
제4처 예수님께서 성모님을 만나심을 묵상합시다. 제5처 시몬이 예수님을 도와 십자가 짐을 묵상합시다. 제6처 베로니카 수건으로 예수님의 얼굴을 닦아드림을 묵상합시다. 제7처 기력이 다하신 예수님께서 두 번째 넘어지심을 묵상합시다. 제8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부인들을 위로하심을 묵상합시다. 제9처 예수님께서 세 번째 넘어지심을 묵상합시다. 제10처 예수님께서 옷 벗김 당하심을 묵상합시다. 제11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묵상합시다. 제12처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심을 묵상합시다. 제13처 제자들이 예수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림을 묵상합시다. 14처 예수님께서 무덤에 묻히심을 묵상합시다.
네, 주위에 십자가의 길들이 보이시나요? 네, 아직 너무 가려서 안 보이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옆에 있는 십자가의 길들을 보니까 참 이쁘지 않습니까?
네.
하지만 그냥 겉모습이 이쁘기 때문이 아니라 정말 그 안에 깊은 내용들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들인 우리들이기 때문에 그 기쁨이 더 큰 것 같습니다. 그 기쁜 마음을 우리 모아서 우리의 그 신앙을 우리 살아계신 아기 예수님 우리 주님께 봉헌하도록 합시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 외아들.